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별문입니다. 자, 오늘 해볼 키트는 유적 해골 소환하는 키트죠. 해골과 함께라면 우린 최고야. lucky block 먹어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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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? 또! 안녕? 아! 아, 네, 레인보우 활. 그 장난 그만 쳐야 되겠다, 이제. 자, 장난 그만 치겠습니다. 야, 침대 날아간다! 응, 잘가. 우후!
안녕하세요.
우후! 오, 뭐야, 안녕? 굿. 자, 스켈레톤 소환하고, 우리 스켈레톤과 함께 공격하면 널 잡아내지. 룰룰룰룰룰 안녕?
안녕하세요.
굿. 스켈레톤과 함께 이 대일. 롤롤롤롤롤롤롤롤 롤롤롤롤 롤롤롤롤롤. 어, 왜 계속 오는 거야 이거? 계속 오는 건 반칙이지. 집에 가. 롤롤롤롤. 아! <laughs> 아니 계속 와. 저놈 잡아라. 저놈 잡아라. 못 잡, 못 도망가지. <laughs> 노력해봐라. 헛! 감사합니다. 랄랄랄라. 아싸, 철장 많아. 뭐야, 안녕 친구? 도망가시게요? 도망가실게요? 최단거리로 쫓아가지. 어! 오, 죽을 뻔. 도망가. 오, 인챈트 가능. 이제 크립토의 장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해골이 제가 알기로는 인챈트 효과를 받는단 말이야. 그렇다면 이렇게 포레스트 투로 하면? 아닌가? 포레스트 투는 좀 그런가? 아니야, 포레스트 투로 하면? 와, 위에 파랑 뭐야? 전부 다 파랑인데 위에? 세상의 모든 이게 다 뿌려, 다 뿌려. 내가 여기서 이겨야 돼. 그치? 이 전투에서 이겨야지. 이 스켈레톤으로 이기지. 스켈레톤과 함께 싸우면 이기지. 저 한나 버그는 뭐야? 어어어. 황금 사과 먹고 이거 부수면 되잖아. 아야, 이게 좀 부수게 방해 좀 하지 말아봐. 저 무기 뺏어.
어, 없어 이제? <laughs> 없으면 죽어야지. 와, 여기 뭐야 여기. 야, 얘들아 계속 와. 계속 와봐. 계속 와봐. 계속 와봐. <laughs> 해골이 다 잡는다. 야, 올라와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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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올라와봐. 올라와서 나에게 자원을 줘라. 나 여기 위에 있어야지. <laughs> 우리 해골이 알아서 다 하지. <laughs> 컷. 해골들 come on. 집에 못 오나? 걸어올 순 없나요? 걸어올 순 없나봐. 까비. 가자 가자. 자, 해골과 함께. 어, 잠깐만. 나 에메랄드 스물세 개? 어? 뭐야 이 녀석은. 그래, 뭐 가져. 침대. 침대 필요 없습니다. 어? 나 혼자 남았는데? 우리 팀에는? 적군님들 hi. 잘 가고. 와, 자원 뭐야? 어! 오, 여기 뭐, 오. 나의 무기가 짱 많아. 떨어지세요, 떨어지세요, 여러분들. 떨어지면 잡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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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고. 오! 괴물이 되어가고 있어요. 자, 에메랄드 칼 뽑고, 포레스트 쓰리. 컷. 컷. <laughs> 컷. <laughs> 너무 세, 너무 세. 미쳤어. 너희들이 할 수 있는 게 뭔데? 자, 굿. <laughs> 컷. 에메랄드 감사합니다. 포레스트 스택 쌓으러 왔어요. 컷. 컷. 주황팀 어떡하냐. 나 못 잡아서. 나 계속 포레스트로 피 쌓고 있는데.
헛. 헛. <laughs> 아, 미치겠다. 나 너무 세. 자, 또 포레스트 스택. 이거 크립토 한, 이거 그냥 해골 하나가 다 잡아. 이 정도면 일 대일이 가능한데 그냥? 아, 해골 같이 때려. 자, 해골 얘 때리자. 자, 해골이 부족해 보이면 뿌리고. 하지만 부족하지가 않아요. 아! 아니, 해골이 그냥 잡고 있어. <laughs> 해골 무한러시. 올라와봐. 피 좀 채우게. 나 <laughs> 포레스트 스택 터지죠. 뭐 가만히 서 있어. 왜 가만히 서 있어? <laughs> 가만 서 있으면 안 되지. 안녕? <laughs> 와서 자꾸 나의 희생양이 되어주고 있어. 지금 열두 마리 소환할 수 있어요. 에메랄드 갑옷까지. 어, 뭐야. 자, 크립토 하나가 거의 일 대일이 가능합니다. 거의 이 정도면. 스펙이. 안녕? 내려왔으면 죽어야지. 와, 아니 너무 사기인데 크립토? 이 크립토 맞지? 키트, 키트 이름. 아, 이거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헷갈려. 어? 어, 뭐가 온다. 자, 두 마리 소환. 아, 뭐야, 날아갔어. <laughs> 저건 좀 불쌍하다. <laughs> 아, 억까당했어, 쟤는. 불쌍하다. 안녕? 포레스트 스택? 어? 클라우드 하면 되잖아. 아! 아, 이게 아닌데. 어, 클라우드. 예. Yeah. 클라우드에다가 안녕? 안녕? 어, 자원 주러 왔어요? 감사합니다. 저에게 스택을 주러 오셨군요. 어, 뭐야, 저 크립토 일 대일로 크립토랑 싸우고 있었는데 얘 지려고 하는데? 이게 맞나요? 너 질 뻔했어. 졌어, 그냥. <laughs> 어? 저쪽 침대를 어떻게 부술까? 일단 들어가 볼까요? 야, 다 뿌리면 되잖아, 이거.
어, 맥스 스켈레톤. 안녕? <laughs> 침대. <laughs> 너네 침대 어떻게 막, 막을 건데? 집에 와봐. 어? 잠깐만. 너네 집에 와봐. 이거 어떻게 막을 건데? <laughs> 아, 다 나갔어. <laughs> 와, 레전드. 이거 혼자서 이거를 이기네. 와, 이 키트 사기인데요, 여러분들? 이거지. 레전드 나왔습니다. 진짜 생각지도 못했네요. 여러분들 꼭 쓰세요. 와, 이상 별문이었습니다. 지지.